근데 가장 하지 말아야 될 일을 이제 나경원 의원 이런 분들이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도대체 이 재난과 이 화재와 도대체 중국인 입국이 무슨 상관이 있는 건가요? 그러니까 혐중정서에 그냥 기대 보겠다 뭐 이런 건데, 아니 중국인들이 지금 많이 관광객이 들어오면은 사실은 그거를 기대하고 있는 상인들도 많이 있을 테고, 이게 호혜적인 조치잖아요. 그러니까 중국이 어쨌든 한국에 지금 시그널을 보내는 거는 중국 정부에서는 공식적으로 인정을 안 하지만 한한령을 아예 이렇게 있어가지고 한국에 대해서 관광도 가지 마라 이렇게 단체 관광 비자를 내주지 않다가 이렇게 한국하고 잘해보겠다라고 지금 하고 있는 건데, 이런 식으로 하면은 이게 중국하고의 관계가 있을 거잖아요. 그러니까 평생 중국 뭐 상대 안 할 건가요? 그러니까 아무리 야당 의원이라도 5선 의원 정도 됐으면 이렇게 무책임하게 하면 안 된다. 가뜩이나 뭐 혐중 막 시위도 있어가지고 중국인 관광객들이 위협받고 있다는데 이거 정치는 정치로 풀어야지 이런 식으로 하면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